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폴카닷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폴카닷에 대해서 어디에서 내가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자세하게 안내 드릴 거니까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폴카닷 역시 마찬가지로 시황의 흐름을 완벽하게 자리가 잡혀 있고 이미 여기 바닥권까지 떨어져 있던 구간에서 빌드업을 하고 차익 실현이 나왔을 때 저점이 높아가는 과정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경험하고 체크를 해보시고 있죠. 이미 시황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폴카닷 역시 마찬가지로 이 파동적인 부분이 완벽한 우상향의 방향, 그리고 여기 플러스 지표가 여러분들 백이십 일 이평선입니다. 여기를 계속해서 이탈해 있던 자금들이 여기를 수렴하고 돌파하는 과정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다시금 불장의 서막, 이미 비트코인이 시작을 했고 시황적인 움직임이 십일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목표치가 여러분들 자그마치 다섯 배가 넘는 대장코인이 시작이 됐다라는 거예요. 미국 국채금리가 떨어지면서 십 년 만에 제일 안 좋은 위기가 왔죠. 그러면서 주식시장으로 흘러가 들어가 있던 자금들이 이 안전자산, 코인과 이 금으로 계속해서 유동성 있게 들어오다 보니까 지금이 다시금 이 이 차 불장 시장의 라인이 형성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폴카닷 홀더분들께서도 한번 경험을 해보셨죠? 마냥 올라갈 것 같았던 작년 십이월이었지만 지금 오 개월 동안 하방 압력에 대한 부분 바로 어떤 이 정보가 부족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고래들이 언제 이러한 펌핑은 세력들이 막강한 자금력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는 이 정보를 뒷받침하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절대 이번 불장의 서막을 다시 한번 나왔을 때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 관리하고 있는 주체들이 가격을 좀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자, 또 어느 구간부터 정리를 하면서 다시금 이걸 떨궈낼지가 중요한데 이걸 좀 자세하게 여러분들께서도 알아둘 필요가 있고, 다만 이게 영상에 전부 다 설명드리기엔 좀 분명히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코인 투자 전략 보고서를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지금 우리 코인이 만들어가는 자리가 어느 구간까지 노려볼 수가 있는 거지, 그 투자 전략에 대해서 제가 이 매수와 매도 타이밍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lockup이라고 많이 들어본 적이 있으셨을 텐데요. 묶여있던 물량을 저점에서 풀고 다시금 고점에서 매도하면서 이 돈의 흐름을 쫓아가는 세력들, 즉 고래들의 움직임을 체크하시는 게 가장 기본 정보라는 걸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이 자료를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에 전부 다 설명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드리는 만큼 절대 놓치지 말고 내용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게 되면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코인명 간단하게만 남겨주시게 되면 세력들이 움직일 수 있는 핵심 정보와 기준자리, 목표가격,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고래들의 수급 포인트를 놓치지 마시고 또 한 번의 불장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라면서 내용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어떤 말인지 여러분들이 분명히 전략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다. 이 얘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면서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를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코인명 남겨주시고 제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 아직 못 받아봤다, 나도 꼭 체크를 해서 이번 불장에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으신 우리 홀더분들께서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굳이 중복 발송 문자 안 해주셔도 되고요. 나도 좀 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정보를 꼭 체크해보고 싶으신 우리 홀더분들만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 정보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제 소중한 자산을 수익으로 연결되는 시황이 찾아왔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기 바라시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탄생을 했죠. 이천구 년도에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 이게 인공지능이란 얘기 아니면 나사의 프로젝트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정말 이 세력들, 음모론이 만들고 키우고 말 한마디에 시장을 흔드는 이 단체들이 계속해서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게 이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이 삼백이십만 원이 백오십억 원으로 이 밈코인 페페 투자자들이 생겨났죠. 사천칠백 배라는 정말 엄청난 대박 수익을 만들어낸 게 밈코인의 움직임. 자, 거기에 이 트럼프 발행 밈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십만 원으로 일억이라는 엄청난 부를 축적을 했죠. 천 원 주고 산 코인이 이십삼억으로 정말 요즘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가격에 이 로또보다 더 큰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현재로서 계속해서 현실화가 돼가고 있죠. 제가 이 다크웹 일루미나티 웹사이트 서칭하는 걸 취미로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우연히 발견된 이 히스토리 비트코인 여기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일루미나티 관련해서 비트코인, 리플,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일루미나티 음모론에 대해서 제가 네이버에 좀 검색을 해봤더니 이천십칠 년도 코인 불장, 이게 바로 음모론의 움직임이 나와 있고 거기에 아울러서는 비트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예언카드까지 나오면서 꾸준하게 우리는 이 세상을 지배하는 비밀 조직 일루미나티에 대한 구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 웹사이트를 유심히 살펴보고 깜빡거리는 요 X자를 제가 클릭을 한번 해보았더니 이상한 일이, 정말 놀라운 일이 발생을 했죠. 자, 아카이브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전에 나와 있던 이 웹사이트 네이버, 야후 다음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 제가 네이버닷컴을 한번 검색을 해봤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전에 나왔던 이천십 년도 기사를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즘은 없어진 이 실시간 급상승어까지 거기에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박찬호와 이 김연아의 열애설까지 나왔던 구간이 이 예전에 나와 있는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조금 아까는 클릭이 되지 않았던 비공개 사이트가 나와서 제가 다시 한번 클릭을 해봤더니 정말 깜짝 놀란 사이트로 연결이 됐는데, 자, 그 구간을 확인해 보니까 정말 익숙한 단어죠. 이천구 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의 창시자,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정말 놀라고 의아했습니다. 자, 그 내용을 클릭을 하다 보니까 이 도지코인에 대한 이 날짜, 시간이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이 정체불명의 단어를 제가 구글 번역기에 번역을 한번 해봤더니 붙여넣기를 했죠. 자, 그랬더니 사월 일일에는 천이백 개의 새로운 별이 탄생을 할 것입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 이게 무슨 내용인가 저는 너무 의아했고, 이 내용을 이 업비트 차트로 들어와서 도지코인에 확인을 했는데, 자, 정확하게 날짜를 보시게 되면 언제였죠? 이천이십일 년 사월이었던 겁니다. 자, 여기부터 올라가는 고점 라인까지 이 제가 정확하게 퍼센테이지를 체크해 봤더니만 자그마치 여러분들도 화면에 보시면 알고 계실 수 있으실 정도로 천백사십오 퍼센트라는, 이게 바로 천이백 개의 별을 의미하는 건지 한 달도 안 되는 수익률이 엄청나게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다시 화면을 유심히 살펴봤더니만 이 하단에 이상한 문양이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클릭을 했더니 또 한 번의 아랍어가 정확하게 제가 다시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했고요. 천오백 개의 외계 행성이 시작되면 그들은 별이 될 것이다. 다시 한번 제가 이 엑시 인피니티를 업비트에 검색을 한번 해보고 그 날짜에 해당되는 구간으로 정확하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이 되죠. 자, 저점에서 다시 한번 고점을 연결했더니 천팔백삼십 퍼센트라는 다시 한번의 이 음모론 같은 얘기가 현실 반영이 되고 있는 걸 완벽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화면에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 꼼꼼히 살펴보다 보니까 이 Don't Choice, 자, 이상한 또 문구가 나오길래 혹시 또 한번 클릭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확하게 또 시간과 날짜 정확하게 공지가 되어 있고 코인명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 제가 이 아랍어를 다시 한번, 자, 제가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시는 이 구글 번역기에 들어와서 다시금 한번 이 복사했던 부분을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이 복사된 내용으로 확인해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 오월에 새로운 별이 탄생을 하고 이백오십 개의 행성이 세상을 밝게 비춰줄 것이다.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 내용의 코인이 너무 궁금했고 바로 코인마켓에 코인명을 검색해 봤더니 정확하게 코인이 기재되어 있고, 이 날짜는 코인명은 제가 조금 가려놨지만 이천이십사 년 상장일이 정확하게 공지에 나왔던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올라가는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지금 조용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이 밈코인을 조종하는 비밀 그룹 카발, 직도 음모론에 대한 부분은 풀리지 않는 숙제가 아닐까 여러분들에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일만 팔천 이미 현실이 되고 있는 트럼프 밈코인 역시 방풍을 불었죠. 거기에 아울러서 십만 원이 정확하게 이억이 되는, 저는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기회는 언제나 찾아오지만 다만 잡지 못할 뿐이었고요. 이 만 원으로 이억이라는 꿈을 꿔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을 매집을 하였고요. 이 날짜를 기다리면서 이미 현실 반영이 되고 있는 꿈을 키워보기로 했습니다. 궁금하신 우리 모든 홀더분들께서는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문자 꿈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이 코인명과 날짜, 수익률에 대한 퍼센트까지 자세하게 남겨드릴 테니까 한 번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우리 많으신 홀더분들께서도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팔백 분이 넘게 개인정보보호법에 의거해서 영상에 다 공개해드릴 수는 없지만 같이 꿈을 꾸시는 우리 홀더분들이 이렇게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 단돈 일만 원이 일억이 되고 십만 원이 이 십억이 되는 여러분들께서도 꿔보시면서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저와 같이 꿈을 함께 꾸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놔 주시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